15년 11월 30일입니다. 11월은 30일까지 있죠. 그래서 오늘이 11월의 마지막 날이고요. 2025년이 11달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감사하죠. <laughs> 어떤 사람들은 아이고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갔냐 그러시면 시간은 항상 똑같이 갔습니다. 1초도 더 빨리 간 적도 없고요. 1초도 더 느리게 간 적이 없습니다. 다 똑같은 시간으로 갔고요. 근데 그 거리가 엄청나죠. 지금 아마 한 8억 킬로미터쯤 우리가 돌았을 겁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8억 킬로미터는 엄청난 거리거든요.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400km밖에 안 됩니다. 400km밖에 안 되는데 우리가 1월 1일서부터 이 11월 30일까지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한 바퀴 이렇게 삥 돌고 있는데 도는 거리가 8억 킬로미터 정도, 8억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뭐 정말 엄청난 걸 이동했죠. 예. 또 그간에 우리가 시간이 빨리 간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막 힘들고 막 고통스럽고 막 두렵고 하면 시간이 안 가잖아요. 시간이 안 가고 그냥 하루가 여삼주 같이. 그런데 그래도 비교적 평안하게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아이고 벌써 여기까지 왔구나 이제 그런 말인데, 오히려 감사해야 될 말인데 그냥 그런 식으로 이제 느껴지니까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도 또 한 달은 남았습니다. 우리 앞에 한 달은 남아있고, 한 달은 결코 또 짧지 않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한 달은 이제 오늘서부터 대림절이 시작되는 그런 한 달입니다. 그래서 오늘 앞에 초를 제일 먼저 켰는데 대림절 초입니다. 대림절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는 것을 알리는 초고요. 대림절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하는 것을 선포하는 그런 의미도 있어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시점에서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초가 이제 켜졌고요. 그렇게 우리가 이제 한 달을 지내고 또 2026년이라고 하는 그런 시간을 이제 맞이하게 되겠죠. 네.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에베네셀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또 여호와 이레의 역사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바울도 이제 사도행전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요. 가이사랴까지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삶이 가이사랴까지 와 있고, 가이사랴에서 베스도 그리고 아그리파, 그 베스도 총독 아그리파 왕 앞에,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여러 고관들 앞에서 바울이 내가 왜 사울이 바울이 되었나, 내가 왜 바리새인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나, 그것을 간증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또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런 역할을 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미 하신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내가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나, 그런 것이죠. 바울이 지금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나. 나도 당신들과 똑같이 누구보다도 열성적으로 유대교인이었었는데 내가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나. 그것을 이제 서술하는, 간증하는 그런 말씀들이 이어지는, 비교적 이 제일 그 의미를 더 상세하게 말할 수 있었던 그런 때죠. 그래서 이 베스도와 아그립바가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었기 때문에 바울이 거기서 간증할 수 있었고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수가 있게 됐잖아요. 아, 그때 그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그 일이 그 일이었구나, 그런 뜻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들을 수 있게 된 그런 계기의 말씀들이죠. 13절에 왕이여 정오가 되어, 그랬어요. 예, 다메섹 가까이 갔을 때 그때 그 시간까지 말을 하고, 요한복음에서도 그 요한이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시간을 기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시계가 없었을 때입니다. 지금 누구나 다 시계 있잖아요. 아니면 귀찮아서 안 차고 다니든지. 근데 이때는 시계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도 시간을 기록하는 것은 엄청난 그런 그 자기의 느낌을 표시한 겁니다. 그때 그 시간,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시간, 뭐 그런 거예요. 우리도 시간에 대해서 별로 의미가 부여되지 않는 시간은 잘 기억이 안 나잖아요. 예. 그런데 아주 그때, 그 일이 있었던 그때, 그 시간은 잊을 수 없는 시간이 있죠. 그때 절대로 잊어지지 않는 그 시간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 슬픔이든 기쁨이든 어떤 의미든 하여튼 그런 특별한 시간이 있는데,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 다메섹에서의 그 시간, 그 정오, 아마 이제 해를 보고 정오라고 했겠죠. 해가 어디쯤 뜨면은 몇 시다 이런 것이 이제 시계는 없지만은 이제 그걸 갖고 이제 알았거든요. 해가 하늘 어디쯤 뜨면 몇 시쯤이다. 그게 그 시대의 시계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교육받은 사람이니까 그때가 정오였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 야, 이건 멋있는 표현이잖아요. 네. 해보다 더 밝은 빛. 예. 날빛보다 더 밝은 천국. 예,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인데요. 근데 이 바울이 해보다 더 밝은 빛을 내가 보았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어떤 빛보다 가장 밝은 빛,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제 그런 뜻이죠. 그것을 상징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이 세상을 어둠이라고 가정한다면 이 세상의 어떤 빛보다 더 밝은 빛이 나에게 오셨다. 그래서 내가 그분을 만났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이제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근데 뭐 이 동행들에 대한 기록이 따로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똑같은 음성을 듣고 똑같은 빛을 보았는데 그 사람들은 이 바울의 길을 가지는 안 왔든지 못했든지 그런 것 같아요. 다메섹에 여러 사람이 같이 갔었잖아요. 같이 갔었는데 그 음성을 듣고 그 빛을 같이 보았지만은 그러나 변화된 사람은 바울뿐이었죠. 바울뿐이었고 다른 사람들은 아마 자기들의 길을 계속 갔을 거고 뭐 모르겠습니다. 다른 어떤 그분들 가운데 또 다른 어떤 역사가 있었는지. 우리가 다 땅에 엎드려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때 자기에게 들려온 말이 히브리 말이었다. 바울은 그 당시에 여러 언어를 다 알고 있었죠. 우선은 뭐 로마 시민권자니까 라틴어를 알고 있었을 거고요. 그때 헬레니즘 세계관 속이었으니까 헬라 말도 알 수, 내가 천부장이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랬잖아요. 그래서 헬라 말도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당시 공용어로 쓰였던 것이 아람어기 때문에 아람 말도 알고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히브리 말, 이거는 일상어로는 쓰여지지 않았던 언어거든요. 그냥 아람어하고 히브리어가 거의 비슷해서 그냥 아람어로 쓰였지 히브리어는 잘 쓰이지 않았던, 예배 때나 쓰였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사울에게 히브리 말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거 자기가 그거 기억하고 있다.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이 사울은 의미 속에 큰 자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바울은 그 의미 속에 작은 자라는 뜻이 들어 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때 이제 사울은 그 동의가 안 됐죠. 내가 언제 주님을 박해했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것은 네가 모든 사람에게 하는 것이 내게 하는 것이다. 그런 뜻이 들어있어요. 이거 큰 말씀입니다. 우리가 내 주변에 있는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에게 하는 것이 사람에게뿐만 아니라 그 모든 존재에게 하는 것이 곧 내게 하는 것이다. 이건 아주 큰 말씀이에요. 우리가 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보다 큰 말씀이 사실은 없죠. 네가 너를 제외한 모든 존재들에게 하는 것이 곧 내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일러주신 말씀이고요. 또 그만큼 엄청난 일이잖아요. 감사한 일이죠. 내가 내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에게 하는 일도 주님께 하는 일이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잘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잘해야 됩니다. 아주 아주 잘해야 돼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주님께 하는 것과 같은 의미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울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들을 핍박한 것이 곧 나를 핍박한 것이다. 또 거꾸로 말하면 그들에게 잘해준 것이 곧 나한테 잘해준 것이다. 이렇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직접 보면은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렵죠. 한계가 있잖아요. 한계가 더 커지죠. 근데 하여튼 그 그리스도인의 윤리학에서는 나와 타자 사이에 항상 그리스도가 계시다고 하는 그것을 전제로 하는, 그것을 믿으려고 하는 그것이 성립한 그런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나와 다른 사람 사이에 내가 직접 다른 사람을 내 눈으로 보면 어렵거든요. 이렇게도 생각되고 저렇게도 생각되고 좋게 보이지 않기도 하고 근데 나와 타자 사이에 중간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듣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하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손을 잡고, 그것이 가능해지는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가능성이 당연히 열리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는 이 말씀이 성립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이건 가시채는 이제 그 짐승 뭐 말이나 뭐 하여튼 소나 이렇게 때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라, 왼쪽으로 가라, 빨리 가라, 서라, 그 신호를 주는 그런 하여튼 채찍 같은 그런 건데, 그게 이제 가시채. 근데 그거를 이제 주인이 그렇게 몰고 가는데 짐승이 그거를 싫다고 뒷발질하고 있으면 이상한 거죠. 근데 마치 이 사울이 이전의 삶이 그와 같았다는 거예요. 주인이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서라 가라 뭐 이렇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그거를 거부하고 그냥 안 하겠다고 뒷발질하고 있었다는 거죠. 예. 우리도 뭐 그럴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런 의미의 삶을 살 때가 있죠. 거기에 대해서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나이까 라고 그렇게 물을 수밖에 없었고요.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는 말씀을 자기가 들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들었다. 일어나 너희 발로 서라. 그건 이제 엎드려져 있었잖아요. 엎드려져 있으니 일어나 너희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그랬어요. 이후에도 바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 번 나타나셨습니다. 고린도에서도 나타나셨고요. 유라굴로 광풍 중에서도 나타나셨고 여러 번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그가 해야 될 일, 그가 가야 될 일, 그런 것을 말씀하셨죠. 그래서 앞으로 네가 나의 종이 되고 증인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바울은 이 일에 대해서 내가 달려갈 길과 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렇게 고백했죠. 그러니까 자기가 종으로서 증인으로서의 삶을 그와 같이 마쳤노라 하는 그런 고백을 디모데 후서에서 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 이 기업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됨이죠. 하나님의 자녀됨. 자녀는 기업을 상속받게 되잖아요. 네, 그와 같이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이게 이제 이 세례 요한이 회개를 선포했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를 말씀하셨죠. 이 바울도 자기가 받은 사명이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 회개하라는 말을 내게 맡기신 것이다. 그래서 내가 그것을 증거하면서 여기까지 왔다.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다. 그 일 때문에 유대인들이 나를 성전에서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천부장이 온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지금은 이제 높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낮은 자들 가운데서도 증언하였고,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다. 내가 딴 얘기한 거 없다. 딴 얘기한 거 없다. 내가 이 사명을 말했을 뿐이지 내가 딴 얘기한 것도 없다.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그러니까 이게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난 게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이죠. 내가 십자가와 부활을 전한 것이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 모두에게 빛, 이게 이제 구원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구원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까지가 이제 바울이 아그리파 앞에서 또 베스도 앞에서 그리고 거기에 둘러있는 많은 높은 자들을 대상으로 전한 복음의 내용인데요. 하여튼 이 거룩한 역사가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대림절 주일의 새벽을 저희들이 주의 전에서 맞이할 수 있게 하시고 또 대림절의 빛을 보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빛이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비춰지게 하시고 또 세상 저 땅끝까지 비춰지는 거룩한 빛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또 저희들도 바울처럼 그렇게 빛 되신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예배 가운데 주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늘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의 거룩한 빛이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곤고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전쟁과 기근과 질병과 재난의 땅들 가운데 주의 긍휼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의 기도 가운데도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